우리가 그냥 일반인으로 살았습니다. 살았는데 어느 날 어느 한 어떤 시점에 신에서 딱 신제자가 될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합니다.
네.
죽기 살기가 오죠. 선택의 기로가 없어요. 신을 안 찾으면 내가 죽기 때문에.
음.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오늘도 좀 궁금한 게 있어서 하나 들고 왔습니다, 선생님.
네네네.
<laughs> 일반인들은 직업을 선택할 때 이렇게 자신이 보고 이제 선택을 하는데, 좀 선생님 같은 분들은 좀 신들에게 선택을 받아야 되시는 분들이시잖아요.
예예.
그래서 혹시 이게 좀 신령님 분들이 선택을 하는 거에 대한 그런 이유들이 있는지 조금 궁금하네요.
그 참 이유라면은 첫째는 우리한테 떨어진 임무가 만중생 구제중생이 있죠.
네, 네, 네.
<laughs> 근데 우리 같은 이런 사주는 그 사람 사주에 있습니다.
<laughs> 네. 음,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남과 다른 사주로 참 태어났죠. 뭐 자격으로 볼 적에 우리가 그냥 일반인으로 살았습니다.
음, 네,
살았는데 말 그대로 내 사주에 그게 있어서 어느 날 어느 한 어떤 시점에 신에서 딱 신제자가 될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합니다.
네, 네. 음,
정말 죽기 살기가 오죠. 선택의 기로가 없어요. 신을 안 찾으면 내가 죽기 때문에.
음,
그냥 일반 생활에서 살 거가 다 아마 일반 생활 했을 거예요.
네,
근데 내가 매달릴 수 있는 것이 신밖에 없을 적에 우리가 무당이 되는 거예요. 열심히 살기 위해 노력하다가 신의 부름을 받았죠.
네, 음,
신의 선택을 받은 것이죠. 이제 우리가 이제 그래 됨으로 인해 가지고 삶이 180도 바뀌어 버려요.
음,
그냥 같이 생활하시는 가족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가족들은 같이 아파하죠.
음,
또 주변에서 저가 좀 미쳤나 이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미친 거는 아니야. 죽을까 살까 고비에 힘든 고비 없이 제자가 무당이 될 수 없습니다.
음.
원칙적으로 볼 적에 우리가 보통 자신이 원해서 무당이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있더라고요.
오,
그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상담을 하면 이렇게 제자를 삼아 달라시는 분이 참 많았거든요.
네,
그런 경우는 제가 한 번도 해준 적이 없고, 그렇게는 되면 안 돼요, 원래는.
음, 음,
그냥 일반 생활 충분히 할 수 있으면서 그냥 되고 싶은 거야.
네,
우리가 배가 고프면 밥 먹으면 되잖아요.
네,
만약 약 발라가 낫는 것 같으면 약 치료하면 안 됩니까?
네,
근데 그때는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고 싶었어. 하고 싶었는데 신에서 안 되니라.
음,
너는 그냥 일반인으로는 살 수가 없니라. 너의 사주가 크고 많이들 구제중생하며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나는 너를 선택하니라.
음, 네,
그렇게 됐을 적에는 우리가 원력이 아주 센 거야. 신의 원력이 아주 세게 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내가 하고 싶어서 무당이 되잖아요. 보통 원력이 약하죠.
뭐 어떤 의식적인 거는 뭐 합니다. 그죠?
네.
신내림을 하고 뭐 그 뭐 물건을 다 살 수가 있잖아요.
네네네.
과일도 지을 수도 있고 뭐 돼지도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뭐 소는 못 갖다 놓겠어요.
네. 네.
말도 갖다 놓을 수가 있지.
<laughs> 네.
뭐 차리는 건 다 똑같은데 가는 방법이 틀리단 말이야.
네.
우리가 번개 맞기도 참 힘들거든요.
네.
번개 그 맞으려고 한다고 왜 맞겠어요?
그쵸.
근데 대추나무가 뭐 번개 맞았다 그잖아.
<laughs>
그거 참 힘든 일이에요, 사실은.
네네네. 네.
그 나무가 구하려고 해도 힘듭니다.
네.
우리가 이 신에 죽기 살기가 와서 영통이 열리고 신을 받을 때 정말 번개 맞는 만큼 그렇게 맞는 거야. 그러면 내 온몸이 다 타들어가지 않나요?
네.
그러면서 이 영통이 열리고 신통이 열린다.
음, 네.
그 번개도 안 맞았는데 그냥 번개 맞은 신용하고 싶어요. 내가 원해서 무당되는 거.
음, 음,
엄청난 원력이 약하지 않겠습니까? 인공적으로 그냥 내가 원해서 무당된다는 것은 인공폭포하고 같은 거야.
네.
물이 한정되어 있고 그걸 스위치를 딱 끄보면 인공폭포가 멎어버리잖아.
음, 네. 음, 네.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laughs>
<laughs> 그래서 죽기 살기가 오지 않으면 죽을 만큼의 힘든 고비를 겪어 오시는 분들의 상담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상담 오시는 분들이 그냥 뭐 재미난 얘기 해주려고 옵니까? 자기가 힘든 것을 정말 털어놓는 사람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말 어째 저런 일이 있나.
그쵸. 네네.
와, 우리가 참 배울 때도 너무 많거든요.
네.
와, 인생을 참 저렇게 살아가는 분도 있구나. 어떨 때는 같이 울면서 상담할 때도 또 있어요.
음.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상담을 통하면서도 우리가 배우는 거야. 그래서 하늘에서 점지하는 무당, 뭐 그걸 꼭 뭐 내라고 얘기하려니 참 그런데 <laughs> 정말 신에서 선택받는 신제자와 본인이 가는 분도 있다 이 말이에요.
<laughs> 네. 네. 음,
우리가 고통이 이제 정말 달관을 해서 통달을 해서 깨우칠 적에 그 영통으로 신통으로 우리가 말문이 터지고 모든 것들이 또한 만중생을 구제중생해야 되니 그런 능력도 주시고 원력도 주시고 그렇다 하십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선생님 하시는 말씀 들어보니까 정해진, 바꿀 수 없는 운명이라고 저는 이렇게 좀 들려요.
예, 예.
그리고 그 가는 길도 굉장히 험난하고 이렇게 쌓아오시는데 굉장히 엄청난 고난을 겪고 노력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 선생님이기 때문에 또 그런 분들한테는 또 예의도 지켜가면서 상담을 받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보시는 분들 좀 궁금하셨던 게 있으면 해소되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